자, 공간에서 직선의 벡터 방정식도 평면의 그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A라는 점 엑스 원, 와이 원, 지 원을 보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U라는 벡터가 유 원, 유 투, 유 쓰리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럼 뭐 할 것 같아요? 당연히 점 A를 지나면서 U 벡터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뭐 이런 문제가 나오겠지. 그럼 우리가 대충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면요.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야. 여기가 X, Y, Z축일 때 U 벡터라는 놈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그 다음에 A점이 여기쯤 있다라고 하고요. 그러면 우리가 보는 A를 지나면서 U 벡터랑 평행한 직선은 대충 이런 식의 직선이 나오겠네요. 그럼 봐. 우리가 요 위에 임의의 점을 P라고 하고 P의 좌표를 X, Y, Z라고 한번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오에이 벡터를 편의상 그냥 A 벡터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오피 벡터를 편의상 그냥 P 벡터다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이미 뭘 알고 있냐면 이 에이피 벡터라는 놈이 바로 U 벡터의 실수배랑 같을 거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평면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접근을 했었죠. 그러면 우리는 얘를 원점 O를 시점으로 하는 위치 벡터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즉, 얘는 오피 벡터 빼기 오에이 벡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놈이 K의 U 벡터가 되고요. 결과적으로 자, 요놈은 우리가 뭐라고 쓰기로 했어? P 벡터라고 쓰기로 했죠? 그 다음에 넘어가면 얘는 A 벡터가 되는 거고 플러스 K배의 U 벡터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놈이 바로 뭐야? 여기서 K는 실수겠죠? 네, 이놈이 바로 이 직선의 벡터 방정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벡터들을 전부 성분을 이용해서 한번 표현해 보자라는 거죠. 그러면 봐, 얘는 X, Y, Z가 될 거고요. 이놈이 결국은 엑스 원, 와이 원, 지 원이 되고 플러스, 자, 얘는 케이유 원, 케이유 투, 케이유 쓰리가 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늘 그렇듯이 공간이 부족하네요. 그죠? 그래서 케이유 쓰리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봐, 이거 이제 한 번에 갑시다. 우리는 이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벡터가 돼야 되잖아. 이게 성분에 의한 벡터의 표현법이니까. 결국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x는 한 번에 갑니다. 엑스 원 플러스 k배의 유 원이 되는 거고요.
y는 와이 원 플러스 k배의 유투가 되는 거고 그 다음 z는 지 원 플러스 k배의 유쓰리가 된다. 이러한 결론을 얻을 수가 있죠. 그렇죠? 당연히 k는 뭐가 되는 거야? 실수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봐. 이제 만약에 우리가 이 경우를 나눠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유 원 곱하기 유 투 곱하기 유쓰리가 영이 아니야. 그 얘기는 뭐예요? 이 셋 중에 영인 놈은 단 하나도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 어떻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냐 하면 x 빼기 엑스 원을 유 원으로 나눈 놈이 누가 되겠어? 이놈이 사실은 k다, 얘 k다. 맞아요? 그럼 봐. 이놈은 또 누구랑 똑같냐 하면 바로 y 빼기 와이 원을 유 투로 나눈 거랑 어때? 똑같다라는 거지. 그 다음 이놈은 다시 z 빼기 지 원을 누구로 나눈 거? 유 쓰리로 나눈 거랑 똑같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럼 우리가 굳이, 그지? k라는 놈을 여기 써줄 필요가 없으니까 이놈을 과감하게 지워버리고, 그죠? 요 놈을 여기다 갖다 붙여버리면 요게 뭐야? 바로 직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요 놈이 공간에서의 직선의 방정식이 돼요. 공간에서의 직선의 방정식인데 어떤 직선이겠어? 당연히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 지 원을 지나가고 누구에 평행한 거? 바로 유 원, 유 투, 유 쓰리에 평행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이 평면 벡터에서는 이런 언급을 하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표현된 뭐에서? 직선의 방정식에서 요 분모들 있죠. 유 원, 유 투, 유 쓰리 요 놈이 바로 이 직선의 방향을 나타내는 벡터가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하면 이 유 원, 그죠? 음. 유 원, 유 투, 유 쓰리를 유 원, 유 투, 유 쓰리를 직선의 무슨 벡터? 방향 벡터라고 부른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런데 봐. 우리가 방향 코사인, 그때도 뭐라고 그랬어요? 방향을 나타내는 벡터인데 방향만 나타낼 때에는 굳이 크기가 필요 없기 때문에 그 크기를 일로 만든 것이 방향 벡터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직선에서의 방향 벡터가 반드시 크기가 일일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즉, 직선에서의 방향 벡터는 그야말로 방향만 나타낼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 동쪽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벡터의 크기가 일이든 십이든 백이든 상관없다 이거야. 가리키는 방향은 똑같기 때문에. 따라서 얘를 방향 벡터라고 했더니 어떤 학생이 방향 벡터의 크기는 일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런 애들, 즉 방향을 가리키지만 그 크기가 일인 놈들을 방향 코사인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고, 이 직선의 방정식에서 방향만 나타내고 크기는 누, 뭐가 됐든 뭐 일이 됐든 이가 됐든 삼이 됐든 상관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방향 벡터라고 따로 일컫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다시 정리할게요. 방향 벡터인데 크기가 일이면 방향 코사인. 방향을만 나타내고 크기는 관여하지 않겠다. 뭐 일이든 이든 삼이든, 그죠? 그러면 그냥 우리는 방향 벡터로 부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좋아. 그래서 이 경우는 바로 유원, 유투, 유쓰리가 전부 영이 아닌 케이스가 되고요. 자, 봐. 이제 조금 올립시다. 요거는 계속 봐야 되니까. 만약에, 음? 만약에 유원, 유투는 영이 아닌데 유쓰리가 영이었다라고 한번 해본다면 어디까지는 똑같냐면요. 유원분의 x 빼기 엑스원은 유투분의 y 빼기 와이원까지는 똑같은데 여기서 봐. 유쓰리가 영이 되니까 뭐 나누고 할 것도 없죠. 그냥 남는 것은 g는 equal 지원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얘처럼 하나의 이렇게 뭐 이것도 하나라고 표현하긴 그렇죠. 등호가 두 개가 나오니까 어쨌든 하나의 식으로 표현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의 연립방정식의 형태로 표현이 되는 거지. 그게 언제? 유쓰리가 영일 때다 이거야. 그럼 유쓰리가 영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봐. 이 방향 벡터라는 게 Z축 성분이 영이니까 X축, Y축 성분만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방향 벡터가 바로 엑스와이 평면 위 벡터가 되는 거지. 평면 위의 벡터. 이해가 돼요? 이 방향 벡터 자체가, U 벡터 자체가. 그럼 봐. 이 A점을 지나가면서 U 벡터에 평행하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직선 자체가, 음, 직선이 엑스와이 평면에 평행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끔 시험에도 얘가 G는 equal 지원이다 하고 요쪽에 X와 Y의 관계식만 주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아, 직선이 엑스와이 평면에 평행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 됩니까? 오케이. 그럼 봐. 만약에 우리가 유원, 유쓰리가 유원 곱하기 유쓰리가 영이 아닌데 유투가 영이었다라고 한다면 얘는 유원분의 x 빼기 엑스원은 유쓰리분의 z 빼기 지원이 되고 컴마 y는 와이원 될 거 아니야. 이 얘기는 뭐냐? 이것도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자, 잘 봐. X축, Y축, Z축이 있는데 이 방향을 나타내는 벡터의 누구? 유투 성분, 즉 Y 성분이 영이란 얘기야. 그 얘기는 뭐냐? 바로 X와 Z축으로 만들어지는 평면 위에 방향 벡터가 있다라는 얘기지. 즉, 이 방향 벡터가 지엑스 평면 위에 있게 되는 거야. 지엑스 평면 위에. 맞아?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엑스 평면 위에 있다라는 얘기는 예를 들어 A가 이 점을 지나갈 때 이 벡터 직선도 이런 식으로 요, 요 놈에 평행하게, 전혀 평행하게 안 보이네요. 그죠? <laughs> 네. 평행하게 그리면 요, 요렇게 돼야 되겠네. 그지? 그러면 이게 좀 보기가 그렇긴 하지만 얘가 결국은 어떤 직선이라는 거야? 어? 지엑스 평면에 평행한 직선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세 번째, 뭐 뻔할 뻔짜지. 유투와 유쓰리가 영이 아닌데 유원이 영이 되는 경우에는 x는 엑스원이 나오고 유투분의 y 빼기 와이원은 유쓰리분의 z 빼기 지쓰리가 나오겠지? 그러면 얘는 이제 뭐 그림 안 그려봐도 되겠죠? 예. 그럼 얘는 와이지 평면에 평행한 직선이 됩니다. 평행한 직선. 자, 이거 봐. <laughs> 이걸 써놓고 여기를 봤더니 <laughs> 평면에 평행한, 그지? 어쩐지 짧더라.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이걸 예상할 수가 있고요. 자, 만약에 그럼 세 번째를 보자요. 세 번째. 세 번째. 만약에 유원은 영이 아닌데, 그지? 유투와 유쓰리가 전부 다 영, 두 개가 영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 결국 이때에는 그냥 이렇게 됩니다. y는 와이원이 되고요. z는 지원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는 무슨 얘기냐? 봐. 우리가 보려고 하는 방향 벡터가 x 성분밖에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맞죠? 따라서 점 A가 여기쯤 있다라고 한다면 이 직선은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따라서 이 경우에는 뭐가 되냐 하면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나오게 됩니다.
그지? 근데 아직까지 선생님이 이렇게 두 개의 그 유투, 유쓰리가 한꺼번에 영이 되는 경우는 시험에 잘 나오지 않는 걸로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그죠? 예. 그렇지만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 언제 나와서 우리 뒤통수를 칠지 모르기 때문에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따지면 뭐야? 유투가 영이 아닌데 유원과 유쓰리가 모두 다 영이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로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나오겠죠. 이해되십니까? 그죠? y축 평행 이렇게만 씁시다. 그 다음에 똑같겠죠. 뭐야? 만약에 유쓰리는 영이 아닌데 유원과 유투가 영이었다 라고 한다면 당연히 어느 축 평행이 나오겠어? Z축에 평행한 직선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당연히 그때 이 점들은 어느 점을 지나야 되고 엑스원, 와이원, 지원을 지나야 되는 거고. 됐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공간에서 한 점을 지나가고 주어진 벡터, 즉 방향 벡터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하는지 살펴봤습니다.